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뭘 또 이렇게 이- 이쁘게 붙이고 왔어요?
저 꾸며봤어요.
예, 내려와야
<laughs>
아, 네.
되려고.
아, 맞다.
네, 이렇게 오늘로써 저희 세 명의 어, 후크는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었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정말 뭔가 믿기지가 않는데,
네.
실감이 안 나죠.
그렇죠?
네.
실감이 안 나나요?
네. 실감이 안 납니다.
어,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 번씩 어, 소감을 좀 이야기하고, 예, 그리고 저희는 인사를 정말 마지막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저부터 네. 어, 처음 이제 이 공연 같이 한다고 했을 때, 어, 스태프분들 그리고 뭐 창작진들 그리고 배우들 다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정말 재밌게 진짜 이렇게 재밌게 공연해도 되나 해서 가끔 현실 웃음이 터질 때 좀 죄송하기도 했지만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고, 어, 웬디라는 역할을, 어, 제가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어, 즐거운 도전이었고 또 락 뮤-, 음악을 하는 것도 저한테 엄청 큰 도전이었는데 늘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신 배우들이랑 창작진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음, 어, 오늘 이제 저희는 막공이지만 뭐 내일까지 이제 다른 배우들의 막공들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무대 뒤에서 늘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너무, 네, 분장실 되게 좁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 같이 진짜 막 가족처럼 지냈는데 너무 행복한 순간들이었고, 네, <laughs> 최고의 배우들과 창작진들 그리고 회사까지 너무 즐겁게 공연할 수 있어서 저한테 너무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맞아요. 음.
네, 저희 후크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관객분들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네, 다음! 네, 접니다. 어, 저는 약간 오늘 마지막 공연이어서
네.
네.
우리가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는데, 사실
아,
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런, 이런 스타일의 공연인 줄을 모르고
공연이.
저.
약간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 내가 상상했던 거는 사실 뭔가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굉장히 힘들어했잖아요. 다들 우-, 우리 셋 다 성향이 좀 애드리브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네.
네.
음.
그랬는데 저는 이 공연을 통해서
음.
뭔가 저에 대한 <laughs> 새로운 면도 많이, 많이 발견한 것 같고, 그리고, 어, 그리고 뭔가 정말 많이 배웠어요.
어.
아, 공연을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고, 어, 또 관객분들과 함께 호흡한다는 게 제가 여태까지 생각했던 것보다 아, 더 호흡하는 게 이런 것들이 있구나. 어, 그런 것들을 많이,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고, 그래서 사실은 좀 버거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사실 좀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아, 내 자신한테도 좀 뿌듯한 면이 어, 어쩔 때 있고, 야, 오늘은 내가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 이러면서 혼자 약간 혼자에게 칭찬도 해주는 순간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객분들께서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음.
음.
어, 그 힘을 받아서 진짜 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좀 아쉽기도 하네요.
음. 음.
네.
아쉽고, 이렇게 저희가 재현이 올지
재현이 올지요?
올지 모르겠지만 어, 재현이 오면은 상혁이랑 저는 한다고 했거든요.
네. 어, 예?
어, 그때 방금 얘기했잖아요.
어.
너, 너는 동현이 형이 하면 할게요. 근데 저도 상혁이가 하면 할게요. 이래가지고 <laughs> 약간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어, 이렇게 좋은 작품이 좀 더 뭔가, 어, 더 풍성해져서 다시 재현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이렇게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어, 항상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어, 소중한 그 주변 친구들도 잘 챙기시고, 어, 무엇보다도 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터 역의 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차례인가요?
네.
아, 근데 저 앞에 안 붙였어요. 저 앞에 이거 편집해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웬디 역의 김주연입니다.
<laughs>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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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됐어요. 아, 네, 제가 제 소개를 안 하고 건방졌어요.
야.
네.
<laughs> 아, 진짜 그런가요?
아, 오늘 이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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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후크 역할을 맡았던 박상혁입니다. 네. 오늘로써 이제 저희 막둥이 페어 막공이 끝났는데, 네, 저희 막둥이 페어 공연이 끝나니까 참 기분이 좀, 어, 이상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게 있었죠. 예.
네.
아, 네.
네.
눈가가 촉촉해지진 않네요.
네? 눈가가?
네.
건조하네요, 눈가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고, <laughs> 공연 때 눈물을 많이 흘- 네, 저도 <clears throat> 비슷한 얘기지만 어, 이 만들면서 저희끼리 재미, 재미있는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막 게임도 하고
음.
맞아요.
이렇게, 예, 어떤 놀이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공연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얘기도 많이 하면서 어, 더 재밌게 관객분들과 즐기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또 이번에 또 싱어롱을 저는 처음 해보거든요.
저도요.
어, 그래요?
저도요.
어, 저희 셋 다 처음. 예, 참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해본 것 같아요. 또 이제 싱어롱 하는데 막 열심히 노래 불러주시니까 그때 어, 이 감동과 마음이 많이 따뜻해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어,
네, 이렇게 또 세 달 동안 또 후크를 사랑해 주셔서 이 갑자기 느꼈거든요. 이렇게 막 사랑할, 에?
어떡해요? 어떡해요?
전 느낄 수 있어요.
아,
네, 전 느낄 수 있어요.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이 네버랜드가 끝나는 게 정말 아쉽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진짜요.
네, 더 놀고 싶은데 하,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음, 동현이 형 말씀처럼 네.
진짜.
<laughs> 아무튼 세 달 동안 너무 행복했고 많이 배웠고 즐거웠습니다.
네. 네.
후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얘기하면서 좀 빼먹었는데
네.
네.
또 이 공연 자체가 또 스태프분들과 함께 진짜 만들어가는 그런 공연이잖아요.
네.
그래서
음, 음, 음.
네.
아, 정말 스태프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예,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음.
진짜 관객들과 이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 다 셋 다 이렇게 처음 해보지 않아요?
네.
그쵸?
네, 뭐, 네,
예, 처음 해봐요.
네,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 어떠셨나요? 아, 몇 명 없네요. 재밌는 사람이.
아니, 아니, 소심하셔서 그래, 소심하셔서.
아,
아, 지금 찍고 계셔서 그래.
아, 그런가?
아, 찍고 계셔서 그렇구나.
아, 아.
네.
그러면 우리 포즈 하나 할까? 아, 하고 어때?
그럴까요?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 아쉬우니까 어떤 포즈를?
네, 어때요? 네.
어, 요즘 어떤 게 유행?
어떤 거 할까? 우리 앉아서 찍을까?
앉았어요? 좋아요.
아니면 서서 찍을까?
서서? 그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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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막내 귀염둥이가 가운데 있고, 음,
아, 제가 가운데 할까요? 네네.
내가 back hug 해줄까?
그럴까요?
그래.
어, 그럼 누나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한, 그럼 네가 맨 앞에 와야 되겠네.
어, 그럴까?
그래. <laughs> 됐어요?
어, 막 갑자기 슬픈데? 음. 아, 가지 말라고요?
감사합니다. 앉아서도 하나 하자.
앉아서 좋아.
좋아.
뭐, 요즘 뭐가 유행하지?
유행?
유행은 네가 할 거 아니야.
<laughs> 저 잘 모르는데.
왜 우리한테 물어보니? 어. 네, 앉으시고요.
아휴.
나 요즘 유행하는 거 알아.
감사했습니다.
어, 뭐?
뭐?
어?
볼하트.
아, 그러면 오빠가 가운데 이거 하고 우리 둘이 이렇게.
아, 이거 저 한 강, 어. 아, 그럴까요?
그리고 막 강아지 귀 뭐 이런 것도 있고.
좋아.
잠깐만.
그럼 이렇게 해?
오.
어, 막 이렇게 하던데?
저 그럼 내가 가리는데?
어, 이거.
<laughs> 형이 우리 누나 어떻게 하고 있어요?
됐어? 나 이렇게 해.
누나 전 이렇게 할게요.
너, 너 볼하트 하라고, 오빠.
뭐? 아, 볼하트.
네, 됐어요.
어, 한쪽만 하시면 돼요.
아, 그래.
오케이. 주눈 안 가리네?
네.
아, 이 정도야.
어. <laughs> 아니, 가리면 안 되니까.
<laughs> 됐어요?
어, 이거 포즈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
네.
어.
음.
그러면 아, 네.
그리고 각자 한 명씩 하자.
아
뭐?
웨, 웬디 시그니처 포즈.
진짜, 아 진짜 마지막으로.
웬디 시그니처 포즈 한번 보자.
좋아요, 좋아요.
나 뭐 있어?
너?
어? 네? 하트?
하트? 하트.
아, 귀여워.
아, 최고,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하세요.
자, 자, 그다음 저희가 제가 할게요.
네.
네.
아!
그게 뭐야? 어우.
<laughs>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부끄러워.
뭐, 음, 뭐야?
어, 칼이 있네.
어? 아, 나 지팡이.
거기 조명 안 비춘다고 아까 나오라고 정신 차리라고 했는데.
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와, 너무 멋지다. 아.
아.
영혼이 없어 쟤는.
아, 진짜로.
자, 그러면 우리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네.
또 사랑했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 셋이 같이
네.
사랑해요.
지금까지 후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끝낼까요?
자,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그럼 제가 선창할게요.
네.
네, 지금까지 어, 후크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꼬마들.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꼬마들.
감기 조심하세요.
이 아저씨는 갈게. 이 아저씨는 갈게.
안녕, 꼬마들 사랑해.
어서.
감사합니다.